5월의 밤 기억해요. 우리 처음 만난 밤 그 자리. 안녕하세요, 처음 봬요. 그러니까 반갑네요. 우린 잘 웃지도 않았어. 딱히 할 말도 없었어. 그때부터였어. 네. 사랑한다 그 말은, 아름답다 그 말은 쉽게 꺼낼 수 없죠. 나 알고 있죠. 그래서 어려웠죠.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카메라를 설치하고 이야기를 하는 게 굉장히 <laughs> 오랜만이라 조금 어색한데 오늘은 5월 31일입니다. 5월의 마지막 날인데 제가 5월의 마지막 날을 그냥 보낼 수가 없어서 집에 오는 길에 아, 오늘은 꼭 영상을 찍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어요. 이 티는 제가 선물 받은 티인데 삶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라고 이렇게 써있어서 이 티를 <clears throat> 제가 계속 뭔가 마시는 거를 미뤄뒀거든요. 언젠가 되게 좋은 순간에 마셔야지 했는데 오늘이 그날인 것 같아서 이 티를 한번 우려봤습니다. 왜 이렇게 어색하지? 오늘은 원테이크로 진짜 그냥 쭉 이야기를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조금 두서없을 수도 있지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정말 제 유튜브 채널에 너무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이 되는 것 같아서 조금 마음이 <laughs> 그런데 5월 달에 제가 많은 일이 있었어요. 많은 일이 있었다는 게 엄청 바빴다거나 특별한 어떤 일이 있었다기보다 그냥 매일매일 좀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우선은 제가 지금 한 달 동안 학원을 다니고 있거든요. 조금 <laughs> 생뚱맞을 수도 있지만 제가 컴퓨터 활용 능력 학원을 다니고 있어요. 올해 자격증을 꼭 따고 싶어서 컴활 2급 학원을 다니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학원을 매일 나갔거든요. 평일마다 오후 1시부터 6시. 그러니까 5시간을 다니는 건데 굉장히 황금 시간대잖아요. 오후 1시부터 6시가 무언가를 하기에 아주 딱 좋은 시간대인데 제가 그 시간을 학원에서 보내다 보니까 새로운 브이로그를 찍는다던가 뭔가 새로운 콘텐츠를 만든다던가 그런 시간이 굉장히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제 유튜브 채널에 새로운 영상이 올라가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laughs> 싶어서 이야기를 해드렸고, 제가 대학교 말고 뭔가를 배워본 적이 있기야 한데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꾸준히 뭔가를 배웠던 적이 되게 오랜만이어서 되게 처음에는 적응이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카메라 앞에서 연기를 하다가 모니터 앞에서 시간을 막 <laughs> 보내려고 하니까 개인적으로 내려놔야 되는 것들이 좀 많았어요. 오후 시간대에 대한 그런 여유도 내려놔야 됐지만 한 달 학원 다니는 동안 아무래도 외부 촬영을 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엄청 큰 결심을 한 거였거든요. 5월 한 달 동안 촬영보다는 내 자격증을 위해서 시간을 좀 보내봐야겠다. 그런 결심을 한 거여서 개인적으로 처음에 조금 마음이 힘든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뭔가 연기가 너무 하고 싶은데 약간 그런 마음이 들었었고, 근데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오디션이나 촬영을 안 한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을 보내면서 오히려 좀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조금 뒤로 가서 이야기할까? 뭔가 계속 그 세계에 있다 보면 그 세계가 얼마나 나한테 고마운지 <laughs> 잊게 되는 순간이 있거든요. 뭔가 권태로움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제가 5월 한 달 동안 학원에 어쩔 수 없이 이제 <laughs> 묶여 있다 보니까 다른 스케줄을 잡지 못하니까 그 시간 동안 오히려 더 평소보다 더 연기에 대한 생각, 영화에 대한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로 집에 오면은 막 갑자기 얼굴 막 세수하려고 화장실 갔는데 거울 딱 보잖아요. 그럼 거울 앞에서 갑자기 막 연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되게 웃길 수도 있는데 진짜 막 그런 식으로 막 그런 갈증을 해소하기도 하고, 그리고 좋아하는 소설이나 웹툰을 제가 예전에 되게 많이 봤었는데 좀 안 본 지 되게 오래됐는데 오랜만에 웹툰을 보게 됐어요. 근데 웹툰을 보다가도 뭔가 되게 마음에 드는 대사가 있는 거죠. 그러면 그런 거를 그냥 지나치는 게 아니라 제 그 독백 노트가 있거든요. 거기다가 대사로 써서 그거를 막 녹음해 보기도 하고 카메라 앞에서 진짜 연기 영상을 찍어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어떠한 뭔가 외부 촬영은 못했지만 집안에서 <laughs> 꾸준히 연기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5월 한 달을 보냈고, 그리고 5월 달에 제가 그 석가탄신일 그 휴일에 학원을 쉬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그 휴일에 제가 그날 하루 종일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저랑 같이 뮤비 작업을 했던 감독님의 그런 개인 작업을 같이 배우로서 참여를 하는 시간을 보냈고, 그 촬영이 이제 영상을 받게 되면 제 유튜브 채널에 올리고 싶은데 그 촬영을 하면서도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게 굉장히 많아서 뭔가 그 촬영을 하면서도 되게 많은 걸 느낀 것 같아요. 그때가 딱 연기에 대한 뭔가 갈망, <laughs> 갈증? 약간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아, 나 진짜 연기 너무 잘하고 싶다 약간 이런 마음 상태가 굉장히 강할 때여서 촬영하면서 저의 부족함도 많이 느끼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 아, 진짜 하나님이 내가 학원을 다니면서 연기에 대한 그런 갈증이 있는 걸 아시고 이렇게 또 기회를 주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잘 나오고 있는 거죠? 제가 머리카락이 정돈이 좀 안 된 것 같아서 그랬습니다. 좋네요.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제주도 5월에 다녀왔거든요. <laughs> 생각해보면 5월이 저한테 굉장히 많은 그런 경험을 준 한 달이 아닐까 싶어요. 여행을 가서 되게 느낀 게 많았어요. 마냥 좋다기보다도 어떤 날은 괜히 이유 없이 막 그런 뭐라 해야 되지? 좋은 걸 보는데 괜히 심술이 난다고 해야 되나? <laughs> 약간 그런 날도 있었고, 개인적으로 제주도 여행 가서 느낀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예전 같으면 그냥 브이로그를 찍어서 유튜브에 보여줄 수도 있지만 제가 꾸준히 이야기했던 게 저의 영화를 만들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제가 이번에 유튜브 제 채널에 새로운 콘텐츠를 시작할 거예요. <laughs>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6월 달에 꼭 시작을 할 건데 원래 계획은 5월에 시작을 하는 거였지만 제가 학원도 다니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티저는 나왔고 이제 본편을 편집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어떤 콘텐츠인지 이제 이야기를 하자면 제 이름이 아라잖아요. 고아라. 제 이름이 아라인데 제 인생이 이 고아라라는 이 세 글자로부터 시작이 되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시작을 하면서 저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짧은 에피소드로 이제 나갈 거예요. 그래서 에피소드 1, 2, 3 이렇게 쭉쭉쭉 나갈 건데 완결이 2일 수도 있고 <laughs> 1일 수도 있지만 저는 이왕이면 쭉 가고 싶어요. 그래서 에피소드들을 콘티를 짜고 있고 그리고 아마 첫 에피소드가 제주도에서의 저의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 컨텐츠의 이름은 난 알아요예요. 그래서 서태지의 난 알아요라는 그 <laughs> 제목을 난 알아요 해서 내 이름은 고아라다 약간 이런 컨텐츠인데 제가 이 컨텐츠는 브이로그랑 굉장히 좀 다른 느낌으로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저의 이야기지만 저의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이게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실제 내 이야기인 것 같지만 사실은 픽션이 섞여 있는 그런 웹드라마라고 보기는 조금 그렇고 약간 웹 짧은 영화? 시리즈 영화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식의 이야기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제가 이렇게 길게 뭔가를 만들어 보는 게 이번이 처음이어서 저 스스로 약간의 부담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나 혼자 만드는 진짜 카메라 한 대만 놓고 내가 그냥 만드는 <laughs> 짧은 정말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부담을 좀 내려놓고 기술적인 능력보다 진짜 하고 싶은 메시지에 좀 초점을 맞춰보자 해서 시작된 컨텐츠이기 때문에 서툴고 어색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시작을 하는 거에 의미를 갖고 더 뭔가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를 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시작하게 된 프로젝트니까 좀 예쁘게 봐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짧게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벌써 11분이 지나버렸어요. 저는 이 영상을 그냥 쭉 내보내고 싶어서 그러면 이 정도 말을 좀 줄여야 될 것 같네요. 너무 길어지면 또 그러니깐요. 아무튼 5월의 마지막을 이렇게 이야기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줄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6월달은 제가 이제 학원이 끝나니까 더 배우로서의 모습 그리고 감독으로서의 <laughs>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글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작가로서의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제가 요즘 느끼는 건 뭐냐면 잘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먹은 게 되게 오랜만이고, 그리고 계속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되게 먹었어요. 그래서 계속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잘하려면 계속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계속하고 있고 계속하다 보면 언젠가 잘하는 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5월도 어떻게 보내셨는지 굉장히 궁금하고, 저희 5월 이야기는 아마 6월부터 시작이 될 것 같으니까 난아라요 라는 컨텐츠를 꼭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브이로그도 같이 할 예정이니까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앞으로도 자주 놀러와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6월에 만나요.
단지 이렇게 말해요.